자, 오늘은 함수의 극한 미정계수의 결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함수의 극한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이 미정계수를 결정하기 위해서 함수의 극한을 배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모의고사든 내신이든 이제 함수의 극한에서 반드시 출제되는 그런 테마고 형태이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이것들을 이제 정확히 이해하고 바로 알기를 바라겠습니다. 영분의 영꼴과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이 두 가지를 공부할 겁니다. 자, 이제 영분의 영꼴은 이제 어떤 말이냐면, 우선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라는 분수식, 분수식이 자, 요런 알파라는 값에 수렴을 합니다. 자, 그리고 분모, 요 지엑스 있죠. 분모에 해당되는 요 지엑스의 극한값이 영에 수렴을 합니다. 자, 다시. 자, 첫 번째 조건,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라는 분수함수가 자, 알파라는 값에 수렴을 한다. 자, 두 번째 조건은 분모도 영에 수렴한다. 자, 그렇다면 이제 결론은 뭐냐? 분자도 뭐가 된다? 영이 된다. 분모가 영이 되면 분자도 영이 된다. 자, 이게 영분의 영꼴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명제입니다. 얘를 이제 수학적으로 증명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직관적으로 한번 이해를 해본다면, 요 직관적으로 이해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이제 귀류법이다. 이제 귀류법으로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결론을 한번 부정해 보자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분자가 만약에 영에 수렴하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는 얘기예요. 자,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는 현재 알파에 수렴을 합니다. 분모가 영에 수렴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에프엑스가 영이 아닌 뭐 씨라는 상수로 수렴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렇다면 얘가 어떻게 될까요? 영에 수렴한다는 얘기는 영에 이제 가까운 수라는 얘기고, 얘는 영에 가까운 수분의 상수가 되겠죠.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지만 영에 가까운 수분의 상수, 어떤 상수를 영에 가까운 수로 나눈다면 얘는 이제 발산이 되는 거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 발산의 형태가 되기 때문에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알파에 수렴한다라는 전제 조건 가정에 모순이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분자는 영에 수렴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나요? 이 내용은 저 밑에, 밑에 공간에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자도 마찬가지예요. 분자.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알파에 수렴한다. 그런데 분자가 분자, 요 에프엑스죠. 에프엑스가 영에 수렴하면 분모 지엑스도 반드시 영에 수렴해야 된다. 단 얘는 이제 알파가 영이 아니라는 다라는 전제가 있어야 되겠죠. 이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한번 고민을 해 보시죠. 자, 요걸 이제 수학적으로 한번 증명을 해 본다면, 자, 두 가지 조건이 있네요. 첫 번째, 자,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이런 분수식이 알파라는 값에 수렴을 한다. 자, 이제 두 번째 조건은, 자, 지엑스 분모도 어디에 수렴한다? 영이라는 값에 수렴을 한다. 얘는 알파에 수렴을 한다. 분자, 요 f가 어디로 가느냐, 요걸 이제는 판단을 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자, 우선은 x가 a로 갈 때, 저, 요 에프엑스, 요 에프엑스를 우리가 어떻게 두 개로 쪼갤 거냐면, 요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누고, 그 다음에 지엑스를 다시 곱하면 요 지엑스, 지엑스가 약분돼서 에프엑스가 되죠. 그러니까 요 에프엑스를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라는 아이와 이제 지엑스라는 아이의 곱으로 다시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함수의 극한의 성질이 있죠. 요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알파로 수렴을 하고, 자, 얘가 알파로 수렴하고, 이제 지엑스도 영에 수렴을 하죠. 요 limit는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와 요 지엑스 요렇게 두 개로 이제 분배 법칙을 성립시킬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이제 알파로 수렴을 하고, 요 지엑스는 영에 수렴을 하기 때문에 알파 곱하기 영은 영이 되겠죠. 따라서 이제는 분자의 값도 영에 수렴을 해야 되겠죠. 자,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우리가 이제 영분의 영꼴을 이제는 수학적으로도 증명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직관적으로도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직관적 이해는 귀류법으로 우리가 접근을 했었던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이렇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라는 이제 분수함수가 이렇게 알파라는 값에 수렴을 합니다. 그런데 그 알파 값이 영이 아닙니다. 만약 영이 아니라면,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세 가지 형태가 있었죠. 그걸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본다면, 자, 분모의 차수가 더 큰 경우, 분자의 차수가 더 큰 경우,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가 이제 같은 경우. 자, 요 경우는 어떤 형태였냐면, 이제 분모의 차수가 더 크니까 분모의 차수가 더 크다라는 얘기는 얘가 아주 큰 무한대로 가고, 직관적으로 이해를 한다면 분자의 차수는 작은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이제 영에 수렴한다고 했었죠. 자, 두 번째, 분자의 차수가 더 크다. 분자의 차수가 더 크면 분모는 작은 무한대, 분자는 이제 큰 무한대이기 때문에 분자의 무한대가 분모를 덮어버리기 때문에 얘는 여전히 그냥 무한대가 된다. 발산이 된다고 했었고, 자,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가 같으면 분모의 최고차의 계수, 분의 분자의 최고차의 계수. 자, 이렇게 수렴한다고 했었죠. 자, 기억나십니까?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영에 수렴하던지, 자, 무한대로 가던지 분모의 최고차의 계수분의 분자의 최고차의 계수, 자, 이렇게 수렴한다고 했었죠. 자, 그렇다면 자, 이 번 같은 경우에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알파라는 값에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우선 수렴하지 않는 자, 이 번은 제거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요 수렴값이 영이 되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요 일 번도 우리가 제거를 해야 되겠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알파에 수렴한다라는 얘기는 자, 요 삼 번이라는 얘기고, 그거에 대한 수렴값 요 알파는 분모의 최고차의 계수분의 분자의 최고차의 계수, 곧 최고차의 계수의 비로 이제 수렴한다라는 것, 그걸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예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예제를 한번 보면, 자, 일 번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A라는 나이와 이제 B라는 미지수를 포함하고 있고, 요 미정 계수 A, B를 결정하라는 문제네요. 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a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b라는 함수가 이제 사분의 일이라는 이제 극한값을 갖고 있고, 자, 이제 분모를 봤더니 분모는 얘는 영에 지금 수렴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분의 일이라는 극한값을 갖고 분모가 영이라면 반드시 분자도 영이어야 되겠죠. 분자 얘도 반드시 영에 수렴해야 된다. 자, 일로 간다면 루트 a 더하기 일 마이너스 b가 영에 수렴해야 된다. 여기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이제 b라는 아이를 루트 a 더하기 일로 놓을 수 있겠죠. 얘를 이제 대신 본식에, 주어진 식에 우리가 대입을 한다면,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b 대신 들어갔죠. 자, 여전히 영분의 영꼴이죠. 근데 무리식을 포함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유리화를 해서 영분의 영꼴이 되는 아이를 우리가 제거를 해야 되겠죠. 약분을 통해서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를 곱하냐? 자, 얘의 켤레를 곱해야 되겠죠. 얘를, 얘의 켤레를 한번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하기, 여기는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인 아이를 곱해보도록 하죠. A 더하기 x 플러스 루트 a 더하기 일. 자, 분자에 얘를 곱했으면 분모에도 똑같은 걸 곱해줘야 되겠죠. 분자는 켤레를 곱했으니까 합차에 의해서 이제 루트가 벗겨질 거고, 얘는 a 더하기 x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이 될 거고, 분자는 x 마이너스 일에 얘가 그대로 곱해져 있는 형태이죠. 자, 이렇게 되면, 자, 요 놈은 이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요 a와 마이너스 a는 사라지겠죠. 그러면 결국 x 마이너스 일만 남겠습니다. 자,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x가 일로 갈 때 유리화를 했더니 영분의 영꼴이 되는 아이가 이렇게 드러났죠. 그럼 얘들은 우리가 약분을 통해서 제거하면 될 겁니다. 자, 제거한다면 그 다음에 x가 일로 가기 때문에 얘는 루트 a 더하기 일, a 더하기 일이 두 개 있죠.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의 값이 뭐가 된다고 했죠? 사분의 일이라는 값에 수렴했기 때문에 우리가 루트 a 더하기 일이 자, 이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이제 a는 삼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 됐나요? a가 삼이면 자, 여기에 삼이 들어가면 이제 b는 루트 사, 이제 이가 되겠죠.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또 이 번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x가 이로 가면 이제 분자가 영으로 가네요. 자, 그러면 분모도 반드시 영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이 값도 영이 돼야 되겠죠. 자, 이를 대입한다면 이제 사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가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b라는 아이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서 구한 b를 이제 원래식에다가 대신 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야 되겠죠. 이건 엑스 마이너스 이고 얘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자, b 대신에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 자, 요렇게 넣었죠. 자, 그렇다면 얘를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를 마이너스 이로 한번 묶어보도록 하죠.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여기 이제 플러스가 되고 얘는 플러스 이, 자, 요렇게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요 분자는 반드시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를 넣었을 때 영이 되기 때문에. 그럼 얘가 이제 인수분해를 해보면 요게 이제 마이너스 이, 자, a 플러스 이, 자, 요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겠네요. 자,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이가 되고 두 개를 더하면 요 a가 되겠죠. 자, 그러면 분자가 인수분해가 됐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를 포함한 인수분해가 됐죠. 요렇게 되고 x 더하기 a 플러스 이, 자, 이제 분자는 엑스 마이너스 이. 자, 얘들은 서로 이제 약분되면서 제거가 될 것이고 x 대신에 자, 이가 들어갔으니까 a 더하기 사분의 자, 일, 요 값이 삼분의 일이 돼야 되겠네요. 그렇다면 a는 자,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될 것이고, 자, a 대신에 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다면 자, b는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사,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이. 자, 요렇게 미정계수를 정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요거를 조금 빨리 푸는 방법이 있는데 얘를 뒤로 살짝 밀어놓고 조금 간단하게 푸는 방법을 보도록 하죠. 자, 여기에서 자, 분자가 영으로 갔다. 그렇다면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아이도 반드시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인수 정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이 아이가 반드시 이를 넣었을 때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 라고 적고, 이제 나머지 아이를 뭐 x 플러스 k, 자, 요렇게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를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반드시 포함시킨, 자, 요런 이 차식으로 표현을 해서 원래식에 이제 대입을 한다면 분모에 이제 얘를 집어넣죠. 그렇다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바로 우리가 약분시킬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얘랑 얘를 약분시키면 자, x가 이로 가죠. 얘는 이 플러스 k분의 일이 되고 이 값이 이제 삼분의 일이 돼야 되기 때문에 k는 자, 바로 일이 되겠죠. 그렇다면 요 주어진 식은 우리 엑스 마이너스 이에서 k 대신에 일이 들어간 식이 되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이야기, 이야기고, 얘를 이제 전개해서 정리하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처음에 주어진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서로 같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a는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렇게 푸는 게 조금 더 간단할 수는 있겠습니다. 잘 참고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예제 이 번을 볼 건데, 자, 이런 형태도 반드시 출제되는 형태입니다. 영분의 영꼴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이 두 가지 형태가 이제 혼합된 예제인데, 자, 첫 번째 요 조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얘를 잘 살펴보면, 자, x가 무한대로 가면 이제 분모 이엑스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무한대로 가죠. 자, 무한대로 가는데, 자, 일이라는 값에 수렴을 한다. 그럼 저 에프엑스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여러분들께서 예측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에프엑스가 만약에 일 차다. 자, 다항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만약에 에프엑스가 일 차라면 얘는 일이라는 값에 수렴을 하지 않겠죠. 주어진 식은 영에 수렴을 해야 되고, 맞죠? 만약 에프엑스가 삼 차 이상이라면 얘는 일이라는 값에 수렴을 할 수가 없고, 분모의 차수보다 분자의 차수가 더 크기 때문에 얘는 이제 발산을 하게 됩니다. 맞죠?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자, 분모가 이 차다. 그런데 일이라는 값에 수렴을 한다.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에프엑스는 몇 차다? 반드시 자, 이 차여야 됩니다. 분모의 차수랑 같은 차수여야 되고, 자, 그거의 값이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에프엑스의 최고차의 계수가 이가 돼야 되겠죠. 자, 이분의 에프엑스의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에프엑스는 최고차의 계수가 이인 이 차식이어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유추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됐나요? 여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분의 이, 요놈과 요놈의 b, 이분의 이가 자, 일이 돼야 되겠죠. 일. 따라서 얘가 이가 돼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에프엑스가 결정이 됐죠? 얘는 이제 자기 역할을 다 했습니다. 에프엑스가 최고차의 계수가 이인 이 차식이다 라는 역할, 자기 역할은 다 했고, 그 다음에 얘를 요 두 번째 조건에 이제 대입을 한다면, 자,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분모가 인수분해가 되네요. 인수분해된 형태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죠. 엑스 마이너스 이, x 자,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될 거고, 분자는 그대로. 분모가 영이 됐다. 그럼 분자도 반드시 영이 돼야 되겠죠. x 대신에 이를 집어넣었을 때 요 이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요 에프엑스가 이라는 인수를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렇다면 얘를 아까 한 것처럼 자, 요걸 그대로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맞죠? 그 다음에 뒤에 뭐 x 플러스 k라고 놓는 겁니다. 얘를 얘로 대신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하죠. 분자를 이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k라고 놓습니다. 자, 그렇다면 얘들은 이제 약분이 되네요. 요놈, 요놈은 약분이 되고 결국 남는 아이에다가 부정형이 사라지고 자, 이를 대입한다면 삼분의 이의 이 플러스 k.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이 값이 이제 뭐가 된다? 자, 일이 된다고 했네요. 일. 맞죠? 그렇다면 분자 사 플러스 이케이가 이제 삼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렇다면 다시 돌아와서 이 에프엑스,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집어넣고 자, 얘를 이제 계산한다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를 여기다 집어넣도록 하죠. 자, 이렇게 되겠네요. 전개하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자, 오엑스 플러스 이. 자, 이렇게 되고, 자, a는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고, 이제 b는 이가 돼야 되겠네요. a는 마이너스 오, b는 이. 자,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에 많은 예제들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